네, 맞췄다. 근데 안 넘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런 이거 뭐지? 이거 스펀지로 된 총알이 있는 장난감을 샀습니다. 이름은 너프 엘리트 2.0이라는 총입니다. 너프 엘리트 2.0이라는 총이고요. 저희가 지금 토이저러스에서 막 사왔습니다. 34,900원이었나? 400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우리 아들에게 사줬네요. <laughs> 총알은 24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이렇게 변신을 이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27m까지 이렇게 날아간다고 써 있거든요.
오,
과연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자, 뒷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간다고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닦고요. 자, 5개를 넣어놓은 상태랍니다.
5개를 여는 상.
자, 장착은 이거는 이걸로 이렇게 당겨서 이제 한 다음에 총을 발사하는 거. 이쪽에서 한번 쏴볼게요. 오! 벌써부터 총이 잘 나가네요. 튀어나가는 거 보여요? 와, 이 카메라에 잡히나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이 총이 없는 총을
네, 이렇게 하고 총구를 빼는 거는
이렇게 여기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잡아 당긴다고 합니다. 자, 예.
조금 힘이 들긴 하지만 할만해.
그래도 힘이 들기는 그나마 잘 빠져요. 어떤 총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나마 빼서 쓸 수가 있습니다. 불량은 아닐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 선이 있어.
예, 선이 있어가지고 대각선 쪽이 이제 총구 쪽으로 가게 이런 식으로 찔른다고 합니다. 그쵸? 자, 저희가 지금 여기 보면은 요거를 이렇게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보면은 일단 뒤에 여기 있는 거지. 요걸 눌러가지고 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뺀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첫 번째로 노란 총이 나와요. 노란 총은 지금 요 총을 지금 표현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이 총구를 끼는데 홈이 있거든요. 홈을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해서 돌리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요 총이 되는 것 같고, 자, 만약에 이쪽을 뺐다가 요거를 이제 여기 끼면은 바로 요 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총이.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다 합치면은 이렇게 끼면은 바로 완제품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서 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총알을 이런 식으로 계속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화살표가 보이거든요. 화살표 이쪽으로 방향이 나간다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깎인 면이 총구를 향하게 집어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총을 발을 계속 넣을 수가 있어요. 몇 발까지 들어가려나? 한
10발이라고 적혀 있어.
10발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이런 식으로 넣어서 다시 장착한 다음에 저쪽을 향해 이런 식으로.
끝까지 잘해야 돼. 총알이 없어.
총알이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총알이 아주 이렇게 했는데 먹은 것 같아요.
하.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달려있죠.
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안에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요게 너프 엘리트 2.0 총에 대한 리뷰입니다. 생각보다 단단하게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써서 놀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연말 연휴 잘 즐거운 생활 하시고 저는 이거 가지고 이제 놀아볼게요. 안녕.
오케이, 맞췄다. 근데 안 넘어져. 아, 아깝다. 좋았어, 맞췄다. 근데 왜 안 넘어지지?